어, 주말에 마무리한 음, 뉴욕 증시에서 어, 트럼프 미디어가 다시 삼십일 달러 구십일 센트 십오 점 이사 퍼센트로 삼십 달러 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테슬라도 팔 퍼센트 급등을 해서 어, 삼백 달러를 훌쩍 뛰어넘는 뭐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고, 어, 비트코인도 현재 칠만 칠천 달러까지 거래가 되는 뭐 이런 상황이어서 어, 트럼프 트레이딩과 관련해서 어, 트럼프 미디어가 sell on news를 극복을 하고 다시 급반등을 했고, 에, 테슬라가 삼백 달러를 돌파를 해서 삼백이십일 달러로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비트코인도 어, 전고점을 계속 돌파를 해서 어느덧 그 칠만 칠천삼백이십칠 달러를 지금 기록을 하는 등 음, 지금 비트코인이 어, 실, 어, 팔만 달러까지 바짝 다가선 어, 그런 상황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어, 사람에 의해서 어, 이제 모든 것들을 어떤 시스템에 의존하지 않고 사람에 의해서 정치를 하는 어, 그런 음, 사람이기 때문에 에, 관련 이슈에 따라서 아니면 그의 정책 방향, 그가 이제 만나는 사람이 하는 사람, 사업하고 어, 그쪽 분야에 어떤 시선이 집중이 되고 그가 말하는 음, 사항, 어, 워딩이나 그가 관심 있는 분야에 아무래도 돈이 집중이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음, 시장의 이제 주목은 테슬라하고 뭐 비트코인 이 두 종목이 뭐 어, 원킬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우리 쪽에 지금 한화오션이라든가 삼성중공업 이 두 종목이 이제 급등을 했었는데, 이게 그 어, 윤석열 대통령하고 어, 지금 트럼프 어, 당선인 이제 대통령 취임식을 안 했으니까 당선인 신분이죠. 네, 통화를 통해서 어, 일단은 조선, 조선 분야가 이제 미국에서 절실히 우리나라로부터 지원이 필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 그 관련해서 어, 이제 조선산업이 앞으로 트럼프의 최대 수혜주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한화오션하고 삼성중공업이 뭐 급등을 하는 이런 상황이 지난주에 발생을 했습니다. 어, 상대적으로 어, 지금 트럼프 트레이딩과 관련해서 에, 지금 이제 지난주에 에, 이머징 마켓 쪽 뭐 지수가 나름 그 반등을 했었는데, 에, 지금 그 중국 에이오십 에, 선물은 좀 많이 빠졌어요. 사 점 오일 퍼센트 많이 빠졌고, 어, 이게 이제 중국의 어떤 여러 가지 기대했던 어, 경기 부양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음, 지금 특별하게 별 실효성이 없을 것이다 라는 음, 그런 것과 트럼프 트레이딩과 관련해서 자금 쏠림 현상이 에, 집중이 되면서 이머징 마켓 쪽도 주말에 실망스러운 매물이 좀 쏟아지면서 하락을 한 뭐 이런 상황이었고요. 에, 우리나라 지수도 이더블유아이도 이 점 오육 퍼센트 하락을 하고 시간에도 좀 많이 빠져서 한 삼 퍼센트 정도 주말에 하락을 한 뭐 이런 상황이고요. 이게 오십구 달러 이십 센트니까 꽤 뭐 깊은 조정이고 전고점, 전 저점 수준에 지금 와 있나 뭐 이렇게 이런 생각을 일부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이러한 영향으로 환율도 지금 급등을 하는 등 여러 가지 이제 국내 정서, 어, 여러 가지 지정학적 리스크, 국내 정치 불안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지금 강달러의 에, 어떤 그런 분위기, 에, 거기다가 트럼프 트레이딩과 관련해서 자금 쏠림 현상, 어, 이 모든 것들이 일단 우리 자산도 어, 쉽게 뭐 피해갈 수 없는 뭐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요. 지금 원달러 환율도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입니다. 네, 원달러 환율도 지금 천삼백구십 원대 구십오 원인가요? 이렇게 급등을 해서 음, 특별하게 우리 시장은 지금 위험자산으로서 지금 어떤 글로벌 자금에 뭐 선택을 받지 못하는 뭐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환율 차트를 지금 잘 눈에 안 띄는데요. 위쪽에 보겠네요. 환율이 급등을 했으니까 순서가 위쪽으로, 아, 여기 있네요. 지금 천삼백 엔디에프 시장에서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에서 음, 한참 어려웠던 이천 어, 상반기 때 뭐 그때 수준까지 지금 급등을 하고 음, 해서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도 어떤 물가라든가 어, 이런 쪽 어, 원유를 이제 수입하면 일단 그 원화 약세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원유 수입에 대한 도입가가 높아지고 이, 게 이제 수입물가가 높아지면 우리나라 어떤 물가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게 또 어, 어, 가뜩이나 이제 부동산 가격 상승 때문에 최근에 금리를 낮추기가 좀 저하는 뭐 그런 모양새가 있었는데 이런 영향으로 금리도 좀 내리기가 좀 힘든 뭐 그런 상황이 또 펼쳐질 수도 있고요.
음, 우리 시장이 뭐 그다지 지금 외국인들한테 좀 소외받는 뭐 그런 현상들이 뭐 가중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 일부 들고요. 트럼프 트레이딩과 관련해서 음, 의미 있는 뭐 그런 이야기들이 좀 오고 가고, 이- 일단은 뭐 뒤끝 있는 뭐 그런 그의 성격. 트럼프 대통령이 예, 어, 해리하고 폼페이오, 폼페이오는 전 국무장관이었죠. 네, 해리는 음, 공화당 이제 대선 후보 때 경선을 에, 했었는데 그때 이제 뭐 좋은 경쟁자로서 좋은 이미지를 뭐 심어주지 않고 서로 좀 그 여러 가지 뭐 나쁜 뭐 그런 이야기들이 오고 갔고 해서 이번에 뭐 트럼프 내각에서 배제를 시켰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폼페이오도 폼페오도 전 이제 국무장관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했었지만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이제 어, 의회 난입 사건과 관련해서 트럼프 측근들이 많이 고소와 고발당하고 상당히 그 감옥에도 가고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겪었는데 폼페이오는 좀 예외적으로 어, 지금 살아남은 뭐 그런 쪽이고요. 그래서 뭐 적극적으로 그- 그의 어떤 측근에서 그가 어려울 때 역할을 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하여간 신규 내각을 구성하고 인선위 이쪽에서 어, 해리하고 폼페이오는 제외를 시켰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다음 주에 이제 뭐 바이든하고 트럼프하고 백악관에서 수요일 정도에 뭐 만나기로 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지금 또 다른 이야기가 어, 벌써 이제 트럼프 팀에서 음, 그의 정책 중에 하나가 이천십칠 년도에 기후변화 협약에서 이제 탈퇴한 뭐 그런 일들이 있었죠. 어, 기후변화 협약에서 탈퇴한 그런 일들. 벌써 이제 음, 기후변화 협약에서 다시 탈퇴하는 뭐 그런 일들을 진행을 어, 하고 있다. 아, 그리고 어, 또 다른 이야기. 그리고 이제 그 세일가스. 음, 미국에는 이제 공유지, 공유지 쪽에 어, 일종의 이제 공유지를 통해서 음, 세일가스 이제 시추공을 뚫고 여기에 이제 음, 세일가스를 채취하게 되는데 예, 셰일가스를 뚫려고 하면 이제 시나 주에 음, 이러한 공유지를 임대를 해야 되는데 이게 환경정책에 의해서 바이든 정권 때 이렇게 임대를 불허하는 그런 정책들을 시행을 했었죠. 다시 이제 임대를 하고 그 공유지를 공유지에서 셰일가스를 시추를 하는 그런 것들을 허가를 하겠다. 다시 이제 셰일가스를 시추를 하는 음, 그런 것들이 이제 확대가 되고 셰일가스 생산을 확대를 해서 이것들을 이제 어, 유럽이나 뭐 이런 쪽에 수출을 강화를 하겠다. 그래서 에너지 수출국으로서 미국이 미국 수익을 뭐 극대화를 하겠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행보가 벌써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리지 윌, 윌러라는 트위터인데요. 이게 트럼프 미디어 안에 음, 트럼프 주니어 쪽에 아마 포스트된 내용인데 이거를 어, 전면에 이렇게 포스트한 그런 내용이라 의미가 있어서 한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 십 일이 됐는데, 아, 이 일이 됐는데 트럼프 대통령 뭐 주요한 업적이 벌써 스톡 어, 주식 시장이 어, 신고가를 음, 돌파를 했다. 그리고 음, 이민자, 이민자, 불법 이민자들 국경 문제가 해소가 되고 있고 하마스가 전쟁 종식을 선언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돌파를 했다. 푸틴이 어, 우크라이나 전쟁을 어, 종식을 준비를 하고 있다. 카타르가 하마스 리더를 추방을 했고 이유가 러시아 가스 대신에 미국 가스를 살 것이다. 그리고 어, 푸틴이 미국 달러로 어, 오일을 팔 것이다. 젤렌스키가 트럼프와 앨런, 앨런 머스크 같아요. 트럼프와 앨런과 통화를 했다. 어, 뉴욕 시장, 시장이 불법 이민자들에게 주는 쿠폰을, 쿠폰을 중단을 했다. 중국이 우리와 평화적으로 어, 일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어, 대기업들이 미국에서 어, 빠져나오고 있다. 이게 뭐 이 일간 미국 대통령으로 결정된 이틀 동안 이게 이룩된 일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그게 이제 중요한 음, 아, 방향성을 어느 정도 엿볼 수 있는 뭐 그런 내용들이 예, 있습니다. 어, 그게 이제 아까 얘기한 유럽에서 달러를, 아, 유럽에서 그 러시아 가스가 아니라 미국 가스를 살 것이다. 요 대목도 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이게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음, 이게 달러와 어, 그 다음에 미국 십 년 금리 그리고 어, 미국 주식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미국 그 달러 지수가 급등을 하고 어, 미국 금리가 급등을 하는 현상, 그리고 미국 주식만 음, 상승하는 그런 현상. 이게 만약에 한 사 년 동안 지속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면 어, 무언가 우리도 투자 포지션이라든가 뭐 포티오, 포트폴리오를 바꿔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 에, 예, 닥칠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 이게 미국의 뭐 부채라고 합니다. 이, 음, 삼십오조 달러 정도 된다고 하고 어, 요 시점, 그러니까 트럼프 어, 집권 이후에 이제 바이든 정권 때 어, 한뭐 십이 어, 그 이후에 급격하게 이제 증가를 한 그런 상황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위기가 발생을 했을 때 이렇게 급격하게 부채가 증가한 걸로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이게 한 오 퍼센트, 어, 한 사 퍼센트만 따져도 지금 연 일조 달러 정도의 이제 순수하게 미국 국채, 미국이 어, 국채로만 나가는 이자 비용이 일조 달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막대한 이 부채를 사실은 이제 그 이게 그 전 이제 바이든 정권에서 지나치게 이제 어, 퍼주기식 이런 국채 발행을 통해서 선심성 정책들을 폈기 때문에 이, 이 어떤 도덕적 어떤 불감증까지 불러왔고 이게 이제 자본시장에 큰 이제 부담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 이런 어, 의미가 되고요. 앞으로 미국 경제가 성장을 하는데 큰 저해 요인이 될 수도 있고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은 어, 말 그대로 뭐 자본 자본시장을 추가적으로 더 활성화하고 발달을 시켜서 결국은 성장을 통해서 뭐 발달을 어, 부채를 갚을 수밖에 없다. 뭐 이런 논리가 지배적이다. 뭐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테슬라가 팔 퍼센트 이제 급등에 이어서 뭐 지속적으로 어, 상승을 최근에 이제 삼백 달러까지, 삼백이십일 달러까지 음, 상승을 한 뭐 그런 상황이었고요. 이게 이제 과연 전고점을 돌파를 하겠는가, 뭐 이런 전고점이 이제 사백 달러죠. 어, 월 단위로 이렇게 보면 삼백 달러, 다음은 이제 사백 달러인데, 어, 하여간 트럼프를 어, 뭐 지지를 했고, 그래서 음, 또 많은 돈을 또 어, 사용을 했어요. 사용을 해서 지금 비용이 일억 삼천만 달러 정도 어, 비용을 저 트럼프가 당선이 되는데 비용을 지출했다고 합니다. 음, 지금 금요일 기준으로 해서 팔 퍼센트가 급등을 해서 시총이 이제 일조 달러 클럽에 테슬라가 가입을 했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일억 삼천만 달러를 들였지만, 음, 그러니까 뭐 주식 보유량, 이 주식 상승분만 가지고 따져도 충분히 그가 어, 그 저 트럼프 당선을 위해서 들인 돈 이상의 어, 그 돈을 뭐 거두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트럼프 행정부 때 이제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트럼프가 이제 우호적으로 승인을 한다면 앞으로 이제 트럼프가 아, 테슬라가 추진하는 여러 정책에 있어서 어, 트럼프가 상당히 호의적으로 여러 가지 지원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어, 그 연방정부 어, 차원에서 자율주행에 대한 여러 가지 승인이 어느 정도 남아있고, 현재 그 주정부에서 음, 여러 가지 이제 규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원활하게 통과되도록 하고, 주정부에서 이제 승인이 떨어지면 말 그대로 어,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도 그가 꿈꿔왔던 그 미국 내 완전한 자율주행, 그리고 이제 전기차 사업 어, 사업 부분도 어느 정도 그 독보적인 미국 내 자리를 구축할 수 있으리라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아무튼 트럼프 집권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큰 변화가 예고가 되고, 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상원과 하원 어, 모든 양원을 지금 공화당이 집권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일기하고 다른 막강한 지금 권력을 가진 그런 상황입니다. 강력한 실행력으로 그가 만나는 사람, 그리고 그가 말하는 워딩, 그 모든 것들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어, 현재 시간 지금 비트코인은 거래가 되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어, 지금 칠만, 어, 칠만 오천 달러, 칠만 구천 달러를 돌파해서 지금 팔만 달러까지 상승 중에 있고요. 지금 도지코인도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라, 에, 마치 월봉상 장대 양봉, 요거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야기할 때 로켓 캔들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보여지는 것들은 이런 로켓 캔들이 지금 어, 비트코인에서 이미 나오기 시작을 했고, 지금 전, 전고점을 돌파한 그런 장대 양봉이 지금 테슬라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승세는 좀 더 연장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로켓 캔들이 발생하면 당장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 매도의 기회는 한참 후에 충분히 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당장 매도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